여보세요. 반갑습니다.
뭐 꾸추라겠요. 뭐 레알이시더만 뭐 어떻게 뭐 바르샤로 갈아타셨네요?
죄송한데 저는 꾸추라게뇨를 버리고 난 이후로 맨체스터 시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찍고 현재 바르샤로 도착했습니다.
네.
아니 형 바르샤 팀 제가 한번 봐야겠네요 이분.
네.
레반도프스키의 그리즈만의 하피냐. 아니 아니 현역 감성이 전혀 없어요. 미안한데. 예?
어, 왜요? 하피냐? 그리 그 어 그리고 페드리, 레반.
아니 리카디뇨, 카세레스, 넬송 세메두에 네투는 씨
네투도 시청자 픽이에요. 아 그냥 딱 그거만 보시면 돼요. 레반의 메시를 공존시킨다. 이거 자체가 뭔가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, 프리님?
의미가 없어요. 죄송한데 레반도프스키랑 메시가 어떻게 공존을 해요 이 양반아.
에? 나,
진짜 미안한데 제 팀 한번 보세요. 아, 공격진부터 그때 그 시절 엠에스엔을 챙겨주면서 차비 에르난데스, 그리고 바르샤의 시, 그 상징 같은 조르디 알바, 그리고 현재 센터박스를 든든하게 챙겨주는 아라우와 텐센, 그리고 오른쪽 세르조 로베르토, 그리고 골키퍼 지금도 뛰고 있죠 테오슈테겐.
아 씨에이 번. 아 그리고 지금 보면 불편한 게 메시, 네이마르 둘 다 미패가 파생 미패예요. 어?
죄송한데 바르샤 미패 쓰려면 엘에이치 뭐 이런 거 써야 돼요. 예?
아, 아 요즘 어떻게 피파 좀 잘 하시나요?
어? 아니 피파 안 한지 조금 오래됐고 오늘 근데 형의 키보드 정도는 뭐 제가 좀 털어낼 수 있지 않을까? 어?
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생각보다 잘하더라고.
음.
아 나도 하자고 해서 살짝 후회할 뻔했는데 어 한번 뭐 어 제껴보시죠.
찢어드릴게요. 제가 우리 섭이 형 유튜브를 좀 많이 보는데 공격 루트 보면서 많이 하는데
아 네. 아 근데 오이삼 쓰는 거 자체가 하남자예요.
죄송한데 급여 때문에 이거 써야 돼요.
예. 아 급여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하남자예요. 나 같으면 나 같으면 키퍼가 어 야 잠깐만 어 예.
당신은 아니 이거를
아 역시 네이마르 저래서 안 쓰지. 이게 밸런스가 한 번씩 무너지죠.
죄송한 이게 엠에스엔이에요. 예? 엄청난 공격.
아, 그 언제적 엔에스엠이니까 요즘 그 어, 레반 잘하고 있는.
언제적 엠에스엔이라는 이 양반아.
어 레반 가지. 어 근데 오랜만에 <laughs> 키보드 하니까 존나 어렵네 키보드. 야 잠깐만. 야 밑으로.
야이씨!
안 기모띠.
역시 키컨 이거 먹힐 줄 알았어 내가.
아니 제트디를 아니 제트디를 족같이 주네.
아 믿어. 자 이제 갑니다. 디테일이.
지르겠죠? 존나 뻔하죠? 당신은 디테일이 없는 게 아니라 당신은 기본기도 없어 지금. 어? 당신은 지금 기본기도 없다고 이 양반아.
<laughs> 이기 기본기. 응 밑에 아!
뭐하니? 존나 못한다 그래. 어? 브라질의 축구 황제를 뒤흔들 남자야. 어? 삼바 축구에 네이마르!
네이마르! 진짜 당신은 조이트론으로 머리 한 대 맞아야 돼요, 진짜.
네. <laughs>
예? 그래야 정신 차려요, 당신 진짜.
자, 페드리 가죠.
버터 치죠?
하피냐.
접어야죠?
아니죠, 안 치죠, 안 치죠.
존나. 아래 하필이면 더 다시 줘야죠?
아니죠, 여기죠. 이거 골이에요, 이거. 골이에요. 말했죠. 예, 앙뚜안 그리즈만. 아틀레티코로 다시 돌아갔지만 그래도 이십삼 토츠 나오면서 바르셀로나 최고예요, 지금. 어때요? 당신 이런 슛 되는 선수 있나요, 지금? 네이마르도 아까 보니까 슛 속도 계약하던데? 거의 뭐 그냥 어, 발목이 그냥 내 팔목급이던데?
당신은 안 되겠다. 당신 구경력만 좀 보자. 아.
응, 내 거.
아니 씨발 발을 어디까지 넣어?
응, 팬메시 개구림.
응 아니야.
하신메시.
응 아니야. 진짜 미안한데 그것도 파생메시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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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자, 가요. 어때? 레반! 이게 당신의 스쿼드의 문제가 수지예요, 수지. 뭐 엠에스엔 감성 챙긴다고 하는데 부스케츠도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어줍잖게 거의 무슨 뭐 그 누구야 쟤, 어? 쟤 무슨 뭐 잠브로타 넣어가지고 지금 바로 역전당하잖아요.
부스케츠는 죄송한데 달리질 않는 선수라 쓸 수가 없어요.
인정? 예, 삼 년 만에 키보드 잡아도 당신 이기는 새끼. 존나 멋있는 새끼.
진짜 벌레다. 응 절대 못 이겨.
<laughs>
응 절대 못 이겨. 응 꼬리야. 응 꼬리야.
네이마르, 어, 일 초짜리, 어, 여기서 개인기 칠 거 딱 보이죠?
응 꼬리야. 응 꼬리야. 응 나와.
예, 해봤자 개인기 없죠? 실축 구현 못하죠? 해봤자 저거 뭐 이상한 거.
아니 이걸 왜 흘려! 씨, 진짜 메시야.
자, 그 바르셀로나 이제 그 팀갈 하시죠? 예, 당신의 바르셀로나는 실패했습니다. 제가 봤을 때.
아니 저걸 왜 흘리냐고요.
막말로 이제 피파 온라인 포함하면 그래도 신규 시즌 좀 섞어주면서 가야 되는데 당신의 바르셀로나 너무 구식이에요. 예. 차로 치면 당신 거의 포드 머스탱이거든요.
원래 원래 과거 아 씨발.
내꺼 내꺼
아니 진짜 패스부터 끝까지 족같네 이 씨발.
가자! 자, 줬다가 빵! 이런 패스 어떻게 보셨을라나?
그런 거는 바로 뺏기죠. 메가리 없이. 템포 다 듣고 놈이죠.
돌고 바로 그냥 레반! 레반도프스키! 꾸티뉴씨 아직 멋셨어요. 아직 멀었어요. 예. 요즘 뭐 들어보니까 뭐 아프리카 판에서 이제 키보드로 한 주름 잡는다고 하셨는데 제가 봐서 아직 멀었어요.
죄송한데 저는 이제 첫판이시고요. 자 레디 레디 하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어, 첫판 이슈 인정.
당신 내가 이제 극악무도하게 부셔줄게. 와 개빡치게 하네.
저 딱 말씀드립니다.
와
이 판도 제가 이긴다. 그것도 쉽게 이긴다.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. 왜? 당신 멘탈 깨기 싫습니다.
그런 게 되겠습니까? 예? 이래서 제가 기본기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, 지금 당신한테.
에이. 자, 퍼터 치고, 자, 마르세유 턴 한번 해주고, 빵 한번 쳐주고, 예, 돌고, 제트에이 한번, 꽉!
여기죠?
차골 좋고요. 레오넬 메시! 캠 메시는 안 되는 이십삼 토츠 메시만의 움직임. 어때요?
저직이나. 아, 당신 깨달았다? 당신 내가 이겨줄게, 이제부터.
오케이, 환영이고요.
당신, 당신 존나 뻔해, 그냥.
답이고요. 내 거고요.
아니, 이 씨봉년아!
아빠, 아빠의 소리고요. 이거는 어때요?
아니, 코서가 안 잡혀!
아이, 그 꾸티뉴 씨 커서를 자꾸 S로만 바꾸지 말고 Shift 방향키로 같이 바꾸세요. 안 되면 컨트롤 방향키로 누르시든가. 에? 아이, 좀 이거 키보드로 좀 배우셔야겠네. 맨유 응,
아니, 왜, 아니, 왜 도냐고. 아, 씨발, 돌아버리겠네. 씨발, 새끼. 와, 아니.
아이고, 잠깐만, 어, 잠깐만.
아니, 이런 사람한테 내가
아니, 이런 사람이라뇨? 예.
안 막잖아요, 이런 거, 네이마르 이런 거.
라라라라라라. 자, 뭐 어떻게 어쩔 와!
어어어! 어때요?
오, 이건 좀 인정. 야, 이거 노렸으면 인정.
들어오잖아요, 이렇게.
아, 노렸네.
톡, 톡 주니까. 들어오잖아.
야, 주고 여기 주고 돌고 안 뺏기고 안 뺏기고, 어, 잠깐만요.
뺏어주고, 아니, 씨발, 뺏어주고, 찔러주고,
밑에 가운데 밑에 응, 내, 응, 키퍼.
응, 아니야. 지금 주고, 이런, 아니, 디디했잖아! 아니, 디디했잖아!
디디 하나 못 차는 우리 꾸티뉴 씨, 예, 바조큼 맞습니까? 아하, 이게 참 너무 아쉽네요. 예.
아니, 디디했대! 안녕하시고, 안녕하시고. 아, 네이마르야, 너가 가야지. 왜 야야투레가 여기 있어, 얘들아. 버터.
응, 내 거.
따라오보던가, 이 새끼야.
어? 어, 잠깐.
떼구루루루.
<laughs> 수아레즈 짠하다 짠해. 공 바라보는 거 봐라. 저 뒷모습 봐라. 골이고요. 수고하셨고요. 자, 꾸티뉴 씨 표정 한번 볼까요, 여러분들?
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.